요즘 같은 환절기에 감기 걸리기 쉽습니다. 온도도 중요하지만 습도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사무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오난코리아의 루메나 N nine H two O 선인장 가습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제품을 보면 굉장히 귀여운 느낌이죠. 선인장이 있고 화분이 있는 모습입니다. 어, 별도의 전원은 필요 없을 것 같고 물만 넣는 제품인 것 같은데 보니까 유에스비가 들어있네요. 유에스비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고요. 용량은 이백팔십 밀리리터의 물이 들어간다고 합니다. 네, 유에스비가 있고요. 오 핀이네요. 유에스비 오 핀이고, 어, 제품이 어, 네, 이렇게, 어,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 있는데 이게 필터 같아요. 물을 빨아들일 수 있는 필터인 것 같고요. 돌려서 여는, 아, 네, 이렇게 열 수 있네요. 여기 보시면 이백팔십 밀리리터가 이 정도인 것 같아요. 수의 물이 선을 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써 있고요. 네, 필터가 미리 들어 있었네요. 여분의 필터였습니다. 아까 그, 그것은. 일단 물을 넣은 다음에 가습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네, 물을 정량을 맞게 따라왔고요. 일단 장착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 점이 두 개 있는데요. 점을 맞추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딸깍 느낌이 나고요. 네, 전원을 넣었더니 붉은색 엘이디가 나왔고요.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. 네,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 안쪽에 아까 보여드린 코튼 필터가 이렇게 길게 들어가 있고요. 물이 흡수가 되면서 필터 역할을 해서, 어, 물이 정화되면서 가습기를 뿌려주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이 굉장히 앙증맞고 마치, 어, 화분을 키우는 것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고, 사무실 앞에 두면 녹색이기 때문에 또 눈도 보호되면서 굉장히 귀엽게 가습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 오난코리아 N nine H two O 가습기는, 어, 만원대 후반, 이만원대 초반에 구입할 수 있고요. 사무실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제품일 것 같습니다.